뭐지? 얘 왜 나 통과하냐?
어, 뭐야?
뭐 했는데?
지리네.
똑똑똑똑똑똑.
아, 있잖아.
아니,
아, 공 다 밀어넣네.
덤벼라, 덤벼라, 덤벼라.
여기까지 끌고 와, 여기까지 끌고 와.
아!
죽는구나.
가!
스탑! 존나
아, 레오노르 다, 다 일로 끌고 올 수 있나?
야, 아.
아!
왜 이거
아, 제발 나 좀.
돈 다 썼는데 레오노르가 다 먹었어.
띄우고 가자, 홍콩!
와. <laughs>
싫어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거기 안 갈. 버림.
괴로우신가요?
씨발.
괴로우실까요?
너 왜 안방에 안 죽냐?
어, 아직 돌격창이 안 죽어. 아니! 나!
안 돼. 나한테 끝까지 쓰네.
어, 저리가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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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아,
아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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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와이존은 힘들다고. 여기서 나온다.
또.
쿨타임 개꿀.
타라, 타라, 타라.
미안.
타라 개피. 아니.
몰라. 아, 돌격창이 밑인데.
타라 죽었고.
안녕하십니까. 토토토토토토.
시계.
심판!
아.
아.
저 너무 한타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에요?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응?
원래 그랬잖아. 그래 새삼스럽게. 왜 그래 새삼스럽게. 너 진짜 호진이가 아니구나.
그것도 보시죠.
그래, 아까 날, 치, 날 칭찬할, 날 칭찬할 때부터 알아봤어.
술 먹고 와서 아직 아닙니다.
<laughs> 진짜 호진이가 아니었어.
칭찬은 한 적 없는데.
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이번에도 왼쪽에서 나온다. 그리고 쿨타임이다 이거.
또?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가운데?
나쁘지 않았어.
당신을 잃겠습니다.
그새 돌아서 또 쓰죠?
<laughs> 스페이스 그룹이야? 역시 마리오네틴.
어, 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내가 삼 티어였더라면.
어.
trooper를 때릴 수 있는 기술이 심판밖에 없어.
아! 와, 창이 여기, 여기서 이렇게 보이네.
오, 넘겨줬네.
야, 나 trooper도 죽겠는데?
란도?
퐁.
뒤지든지.
네?
야, 콩지 먹어, 콩지 먹어, 빨리.
레오노르니?
<laughs> 콩지 먹어.
아이고.
아, 내 병이야. 와, 저 콩지 원래 내 건데, 아.
아, 스캔이 못 썼어.
아우.
나, 진짜, 한타 말아먹는다. 한타, 아싸, 한타 말아먹었다. 네. 오, 트리플 킬! 마리오네틴인데, 최면으로 트리플 킬 드셨습니다.
어, 가버렸어.
마리오네틴이라며.
우와,
야, 최면링을 안 산, 최면링을 안 샀는데, 최면에 다 뒤졌다고?
피가 별로 없잖아.
최면링이 없는데? 그런가? 야, 그 레오노르 나한테 넘겨! 내가 금방 갈게! 불타님, 형님, 제가 금방 갑니다. 그 레오노르 잡으러 제가 금방 갑니다. 이거 먹고, 아,
아니?
아!
야? 어디 가시나요?
심판!
<laughs>
어, 이거 뛰어야 되는데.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!
홍콩 가자! 가자, 홍콩! 삼천사백육십. <laughs> 삼천사백육십.
저걸 구하러 들어가면 되는 건가?
우와.
얼큰하게 취했.
어?
어.
아니,
어서오세요. 저번에 같이 했었어요.
어.
근데 전 이제 가요.